한 되세요? 나 하나만 먹어야지. 황혼 때리지 말고 저 혼자 먹을게 이거.
아군 타워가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
내게 잘 맞는.
아 디아나 때문에 이걸 디아나가 아예 저쪽 가가지고.
적절한 지원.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가스랑 써야겠다. 가스랑 써야겠다.
모조리 쓰러지지.
아이고 죽었구나.
적절한 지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이스.
안다.
세계수 각이다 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샹그리아가 그리고
아이고 그만 그만. 나이스.
내게 잘 내 앞을 가로막지 마라.
슬 건드렸어요 조심. 너무 빨리 들어가냐 무슨.
아, 저랑 인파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했어요.
어,
둘이서 몸에 붙어있는 거 뗐어요.
어.
몸에 딱 붙어서 10개 나오더라고요.
아, 그래서 같이 그냥 딜 맞으면서 깼어?
어 나도 걸렸네.
아, 저는 원거리를 깼는데 인파는 붙어서 깨더라고요.
뭐야 정면 조심해. 이거 왼쪽 조심해. 다음 저 오른쪽에 있다.
어, 디아나 완전 개피. 엘프가 괜찮게.
이 몸 앞에서 버텨봐라.
엘프 고수야?
뭐 고수까지는 아닌데 괜찮아.
아, 야, 공방이 그럼 양반이지, 진짜.
형의 선택을 받기엔 아직 모자른가 보네.
아, 진짜 죽었다.
야, 무기 1강 올리는 게 이렇게 크구나.
커요?
엄청 크죠.
음.
아마 80% 잔열인 것 같은데. 아니지, 50%지. 투투, 잔투투면.
아니, 궁까지 나와가지고.
끝났다.
에헤이, 저 끊어줄 수가 없네, 저거.
아, 고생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내일은 좀 일찍 올게.
네,
아르고스랑 싹
해버리죠.
해놓자고.
아, 저희 그것도 발탄 하드도 하나 관문 진행해놔야 돼.
맞아. 너가 좀 방 해가지고 좀 찾아보자고. 1레 1관문만 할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네, 해봐야죠.
이렇게 뭐야, 미친놈아.
아, 언니 발탄하드 2렙을 갔었어요?
음,
아이고.
카운터로 가야 되네. 카운터 가는 거 맞지.
에헤이. 어, 저 앞에 개잘 물었는데? 타워 치고 오세요. 옮겨놓을게. 에바밖에 없어서 시간 안 봐도 되는데.
아, 이게 니트로를 하면은 이게 채널도 영향을 받는구나. 프레임 개부드럽네, 사포. 내가 하는 것 마냥.
원래 붕어형 위주 텐데, 그게?
음.
<coughs> 아, 오른쪽 개불안해.
내가 사과해야 할까?
아이고. 냅둬, 냅둬, 냅둬. 그냥 잡으라 그래, 잡으라. 아, 개 아깝다, 저 새끼.
내게 잘 맞.
이거 타워 쳐야 될 듯? 그냥? 늦었다, 늦었다.
<laughs>
<laughs> 아, 씨발, 바로 육방. 나 웃겨.
그는 참지 않.
우리 밀라드는 참지 않아. 재령 뿔멍.
아, 제발, 티모시아, 넌 반대를 봐라, 이 새끼야.
형 옆에서 다무 튀어나와요?
언덕 봐줘야겠네. 어, 티모시아, 아, 진짜.
어! 저 새끼 내가 딱 봤지. 아.
적절한 지원.
어, 싸웠나 보다.
던져?
다무 바로 참철 써버리네. 개꿀.
불.
한탄 없어졌다.
저 방이, 아, 어, 에바 디아나구나. 디아나 이렇게 원딜처럼 생겼어.
바로 때렸어. 헤헤.
실수야. 그냥 실수.
나이스 별아.
그럼 뒤에 다무 있었던 것 같다.
어, 완전 반대쪽이네.
음.
어, 까미 왔다, 뒤에.
어, 뭐야. 에헤이.
내게 잘 맞는.
까미가 올 거란 생각을 못했네.
그러게.
까미가 진짜 제법이네.
저쪽으로 돌아와 버리네.
음. 근데 어쩔 수 없다. 까미가 잘 들었다, 저건 진짜.
아, 비아 삼관문이나 다시 가야겠다.
혼자 갔어요?
아, 아까 그 야부를 하기 전에 하드
아, 이 티모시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저 새끼 저거.
아,
했는데 길드 팟 다른 사람 다른 길드에서 팟짠 데 빈칸 들어와가지고 너무 못하는 거야 애들이. 1500대인데 다 촉수에서 터지고 막
저 사람 돼지는데.
다른 길드요?
구슬. 어 우리 길드.
음.
세계 조각이라 여기 살짝 안 좋거든?
아, 우리 길드 사람들이랑 비아키스는 안 갈 것 같은데.
저쪽이?
어.
발탄까지 다 적절한 것 같아 애들 실력이.
민간인은 뒤로 빠져.
아군이
장원급제 정도는 돼야죠. 리얼 키키.
맞아, 맞다.
앞장서겠다.
아니, 다무가 스타 참여를 안 하네.
아, 맞아.
이게 어디 갔어? 센터에 있고.
아, 반숙 이상이네. 하필이면 파티 하나 있는 게. 이거 들어가야 되나?
내게 잘 맞는군.
거기 좀 비용이.
아이고, 어차피 오른쪽 라인 가겠네.
땅이 그건 보고 근데 좀 내는 거 나쁘지 않을 듯? 하나밖에 없으면.
포크 먹을 수 있을까? 아, 굿.
아, 찬영 혹시 데자뷰 지금 인원 얼마, 누구누구 가는지 알아요?
음. 저번 주랑 비슷하지 않을까?
그래요? 아니, 그쪽에 장원급제 사람들 자리 모자르면 길드에서 구하길래 걸로 가려고요.
아, 글로 가. 거기 길 사람이 먼저 좀 친해져.
근데 별로 친해지고 싶지는 않.
<laughs>
아, 근데 월요일 9시 30분이라서 조금.
내일 대박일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아브렐 대답을 그걸 안 해가지고.
아, 그러면은 데자뷰에 자리가, 예,
일단, 어, 나면은 바로 얘기해줄게, 어차피.
나면은 가고 안 나면은 안 갈게요.
아마 날 거야, 아마. 높은 확률 날 거야.
음.
다무 3철 없거든?
나 루페온이었어야 되는데.
<laughs> 아쉽네요.
그러면은, 가라면 셋이 장원급제 말고 장원 혈석 이런 데 먹을 텐데, 길드.
리얼 리얼.
걔들 한 파티, 한 길드 몰아넣고. 장원급제 부캐 길드가 지금 세 개로 알고 있거든.
장원급제, 짱원급제,
장원 혈석.
장원혈석,
아, 네 개네.
후계자 급체.
장원급체까지.
급체도, 아, 맞아. 급체가
네 개네.
아, 봐주세요.
아니, 급체,
너무 아파요.
장원, 혈석 세 개인데?
죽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세 개야, 세 개, 부캐 길드. 아,
여러분. 아, 저거 쟤도 죽겠네, 저러면.
진짜 아까 우리 서포트가 안 보여져가지고 어떤 말을 했냐면은 서포트 크라우딩 펀딩 얘기도 했어.
와.
한 명한테 서포트 또 몰아주자고. 내가
우리도 몰아줘서 서브 바로 키워 오라고.
나 형님 저희 90 찍으면 한번 해보죠 그거.
어떤 거?
딱 서포트 아니 크라우드펀딩 아니고 저희 서포트 둘 다 90 찍으면 <laughs> 1, 2, 가고 딱 박아놓고
크라우드 펀딩? 아, 그때 아까 말했던 거?
나는 레오노르. 내 이름을 두려워해도 좋.
납가능이지.
딜러 진짜 개 가려가면서 받는 거죠.
아유, 나 좀 이제 나왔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랬는데 우리가 스코였고.
아, 왜 다 반수 하나밖에 없어?
반숙이 더 낫지 않아요?
아, 아니요.
정당한
그래? 반숙
반숙이나 반숙이나 그 트라이나 별 차이가 없어.
내가 공대에 나와가지고 그거 모르겠네.
왜 반수가 가장 없어 파티가.
네, 형님 그래도 형 저희가 밸런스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너가 우리 둘이?
그냥 네.
어.
형님이 딜을 담당하시잖아요.
너도 딜러인데 뭐 내가 딜러.
저는 저는 허드렛일 하는 거죠.
같이 담당하는.
공대장하고 내부 가고 애써 쓰고.
아무 안 보인다, 형 조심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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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너희들 너무 얌전하더라, 어쩐지.
얘네 뭐야? 던졌어?
아니, 그냥 못하네.
아.